윤석열이 뭘 잘못했는지 뭐를 손해보고 왔는지는 싹 덮고 그저 영어 갖고서 막 그러는데 영어 잘한 거 아니라니까. 중고등학교 때 영어 웅변대회에서 하는 그것만도 누가 대본 써준 거 그거 딸딸 외워가지고 어디에다가 액센트 주고 어디에 올리고 내리고 어디서 힘주고 어디서 박수 기다리고 그런 거 가르쳐줘서 훈련 받아가지고 나왔어도 또 보고 읽으면서 그 정도도 못하면 나이 헛먹었고 그것도 못했으면 서울대 진짜 혼나온 거고 검사 헛된 거고 그거 다들 대리시험 봤다고 믿을 거지. 그 정도는 해야지. 근데 그것이 자기 말도 아니고 자기가 쓴 것도 아니고 한국에서 써준 것도 아니고 미국에서 써서 아예 하수인 부리듯이 써줬지 않을까 싶어 내가 보기엔. 왜냐 저쪽은 다 예상하고 있었고 상하 의원들은 그걸 미리 다 받아서 읽고 있거든. 읽었거나 읽으면서 그걸 듣고 있는 거거든. 근데 거기에 써 있는 영어가 보면은 그 사람 발음이 너무 이렇게 힘주는 데가 있어서 이상하고 그랬지만 문장이 되게 깔끔해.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 했어도 뭔지 이렇게 좀 옛날에 대통령실 같으면은 나올 수가 있지. 강경화 같은 사람이 있을 때는 나올 만도 하지. 근데 지금의 대통령실에서는 그런 걸 할 만한 사람이 없잖아. 그래서 그걸 의심해 보는 거고 그렇다 하더라도 그거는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읽는 거는 그건 누구나 하는 건데 진짜 영어를 잘하는 사람, 대통령이 되려면 적어도 인터뷰에서 자기가 듣고 대답하는 기질을 발휘를 했으면 그건 진짜 실력이지. 근데 어디 가도 통역관 안 데리고 다니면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무슨 영어를 잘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인데 영어를 잘한다고 그걸 포장하려니 메스꺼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커버해 주려고 애쓰는 것도 어느 정도 것이어야지. 그래서 영어는 진짜 못하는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태영호가 몇 점 정도 나올 거라고 말하는 그런 정도의 실력이나 되는 사람이 그래. 자기가 외교관으로 시험도 보고 영어도 좀 한다 이거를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겠지. 그런데 그 사람은 어떤 말을 하고 나와도 안 되니까 가만히 들어가 있으라 그래. 괜히 그러다가는 남한, 북한 양쪽에서 이중첩자를 해가지고 진짜 사형당하는 수가 있어. 그래도 그나마 목숨이라도 건지려면 조용히 있는 게 최고야.
태영호가 지금 처지를 잘 모르는가 아니면 너무나 잘 알아서 저러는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양쪽에서 북한도 남한도 아직은 양쪽에서 말썽꾸러기라도 써먹을 만하니까 놔두고 있지 가차없이 버려질 수 있는 사람이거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너무 시끄럽게 굴면 국민들의 본질을 못 보게 되는 거거든. 지금 그 역할을 하는 거야. 그 사람도 그렇고 전광훈도 그렇고 다들 대통령실의 실책을 덮어주기 위해서 등장하는 엑스트라 노이즈꾼이야. 그러니까 시끄럽게 소란 피우는 사람들로 등장시켜 놓은 건데 그런데 정신 팔리면 안 되지. 영어도 영어 노래 부른 거, 뭐 영어 연설 이것도 다 포장지에 불과하거든. 아무것도 아니야.